도로시 게임즈.
요시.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발디의 수학교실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요시.
이 괴상한 바로
To my schoolhouse.
괴상한 상체 녹색에 어, 아래 파란색은 발디, 발디 선생님입니다. 음, 일단 대머리시죠. 어, 우리는 뭐 언젠가 누구나 다 대머리가 될 수 있지만 아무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Now it's time for everybody's favorite subject, math.
참고로 이것은 클리어 누구나 다 한다는 이지 모드!
Uh-huh, you got it.
원래 발디의 수학교실은 수학 문제가 나오지만 이거는 모든 정답이 영영영영영입니다.
You did great.
그래서 제가 깰 수 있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Come here and get your prize. A shiny quarter.
자고로 로시가 하려면 이런 버전 정도는 돼야죠. 안 그래요?
Left mouse button to Now it's time.
자, 영영영입니다.
Great job. That's right.
<laughs> 이래서 깰 수 있다는 거야. 좋아요. 아니, 이 이지 모드는 진짜 누구나 다 깰 수 있다네. 어, 다 깰 수 있다 그래서 한번 이거 해보려고. 근데 이것도 못 깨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난 진짜 큰일 나는 거 아닌가? 아, 발디 선생님이 문제를 강제로 원래 틀리게 하는 게 있잖아. 그게 없어지니까 그냥 여기 서서 저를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보시네요. 되게 부담스럽고 싫지만. <laughs> 자, 동전 먹고 다른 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든 정답이 무조건이야. 무조건. 어, 잠깐만. 와, 여기 안에 초콜릿이 있네. 초콜릿 하나 먹어줄까요? 초콜릿 하나 먹어주고 나가보겠습니다. 그러게, 이지 모드인데도 이거 못 깨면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제가 워낙 길치여가지고 제가 막 다른 막 영상들이나 다른 것들 정보들 막 참고하면서 미리 조금 알아놓긴 했는데 길을 그래도 못 깰 수도 있어. <laughs> 자, 그리고 이게 발디 선생님한테 벗어나서 나가는 게 최고래요. 그리고 동전이 있으니까 여기서 소다 하나 사고 나중에 발디 선생님 쫓아올 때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고 먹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 다른 공책 찾으러 가자. 다른 공책 찾으러.
요시.
아, 여긴 검정 노트가 있네.
Now it's time for great job.
영영영. 아, 좋아요.
That's right.
좋아요. 근데 이지 모드에는 그럼 다른 몬스터가 안 나오나? 그죠? 막 다른 막 이상한 줄넘기 소녀 이런 것도 막 나오더라고. 지금 그러면은 일곱 개의 노, 어 깜짝이야. 일곱 개의 노트 중에 세 가지 노트를 찾았고, 그 다음에 다른 곳에 또 노트가 있는지 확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아마 노트가 있을 것이야. 아, 이번으로써 이제 네 가지 노트를 얻는구만. 네 개째 노트 먹어주고.
Now it's time. Great job.
선생님, 수학이 제일 쉬웠어요.
That's right.
전 이제 수학 노이로제에 시달리지 않는답니다. 수학이 제일 쉬웠어요. 모든 것이 일과 영 아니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만 된다면 전 수학을 잘할 자신이 있답니다. 아, 그리고 음... 못 나가겠지? 못 나가죠? 지금 못 나가죠? 그럼 그냥 딴 데 갑시다.
이게 뭐가 무섭다는 거예요. 그러게요. 무섭더라고요. <laughs> 이게 뭐가 무서운지 나도 몰랐지? 저도 몰랐습니다. 아, 여기도 있다. 빨간색 공책 있습니다. 잠깐만요. 나 머리띠가 자꾸 흘러내려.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이제 다섯 번째 빨간 노트 입력해주고 두 개가 더 있대요.
Now it's time. Uh-huh. You got it.
나머지 두 개 노트를 다 맞춰주면은 아마 이 학교에서 이 수학의 공포에서 탈출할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어, 다른 노트가 있는 곳을 또 찾으러 가볼까? 오케이! 여기 여섯 번째 노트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노트 연두색.
Now it's time. Uh-huh. You got it.
좋았어. 좋았어. 자, 가자, 가자, 나가자. 이제 하나만 더 얻으면 돼. 그러니까 이게 약간 슬렌더맨 이런 것처럼요. 다 아이템을 다 찾아야 되는 약간 그런 거야. 음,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어디 있을까? 파란색 저, 어, 저쪽일 거야. 이쪽이 아마 그 마지막 노트가 있을 거예요. 오케이! 찾아버렸어. 마지막 노트.
Now it's time. Uh-huh.
이제 정문으로 나가면 되는 거 아닌가?
You got it.
자, 이게 원래 근데 이렇게 쉬운 게임이 아니에요.
Congratulations! You found all seven notebooks! Now all you need to do is...
어우, 축하드립니다. 일곱 개의 노트를 다 찾았어요. 네.
<laughs>
네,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은데? 나가자. 빨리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뭐지? 어, 뭐야? 못 나가잖아. 기-, 문이 왜 저렇게 됐어? 아, 고의로 안 틀려서 못 나간다고? 아, 그러네? 하나도 안 틀렸... 나 문제 하나도 안 틀렸는데? 선생님, 저 문제 하나도 안 틀렸는데 이 정도면 상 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
요시.
이제 이거, 이거 여기 일부러 틀릴 거거든? 일부러 틀리고 문 자물쇠로 잠그고. 맞나? 맞을걸요? 그죠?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제대로 하자. 로시아 진짜 잘해야 돼. 잘해야 돼.
Now it's time for everybody's favorite subject, math. Answer the...
영, 영.
Uh-huh. Great job. That's right. Problem three.
아! <laughs> 와봐, 와봐. 마! 들어와.
Congratulations! You found all seven notebooks! Now all you need to do is...
아, 네. 축하해주셔서 감사해요. 뭐야?
<laughs>
어! 어, 뭐지, 뭐지? 교장 선생님 아니에요? 잘 가요. 바본가? 교장 선생님? 여기로 나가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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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왜 빨간색이야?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고 있는데? 소리 보니까 딱 오고 있는데? 너무 가까운데? 루시아 일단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 이거. 어, 어떡하지? 어디더라? 저기다, 저기다! 아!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야, 이지 모드는 깨게 해줘라, 진짜 인간적으로, 야! 어? 뭐야? 오! 어디지? 어디로 가야 돼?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어, 소리. 아! 야, 이거 교장 선생님한테 걸려서, 아, 뛰다가.
You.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소리 너무 시끄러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빨리, 야, 야, 이지 모드인데 걸리면 어떡하자는 거야. 사, 삼, 이, 일. 어디야? 나가는데 어디에요? 여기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나가는, 나가는 길을 모르겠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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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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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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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여기, 여기. 망했다, 망했다, 망했어. 나가는 길 어디야? 아, 망. 아, 망. 아, 망했어, 와. 어디냐고, 어디야? 급식실 어디냐고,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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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갈게, 갈게. 이지 모드도 못 깨면 진짜. 야, 이지 모드 못 깨면 진짜 게임 접어야 돼. 삭제해야 돼, 이거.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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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Come on, come on, come on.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뭐냐고, 또 걸려. 아. 괜찮아, 괜찮아. 회복하고 있어, 회복하고 있어. 달리기 게이지 회복하고 있어. 발디 만나면은, 아, 이거 발디 소리 들어야 돼. 쉣. 발디 소리 못 듣겠고요. <laughs> 발디 소리 들어야 되는데. 너무 소리가 시끄럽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야, 로샤 이지 모드 깨자 진짜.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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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잠깐만. 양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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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비치지 말아줄래? 가자 가자 가자. 발디야 나오면 안 돼. 어? 설마? 설마? <laughs> 이지 모드 깨고 완전히 좋아하시는 로시님, 저에게 있어서는 제일 어렵습니다.
요시.
이지 모드 굉장히 어렵죠? 왜? 이것도 깬 거야! 깨긴 깬 거라고. Easy mode. <laughs> Easy mode 깬 거. 그래도 여러분, 제가 그 큰 많은 수모를 겪고 드디어 발디 이지 모드라도 깼습니다. Congratulations, you win!